저희가 인수위 없이 업무가 시작되다 보니까 사실은 좀 혼선도 많고 또 준비도 완벽하지 못해서 어려움들이 많습니다. 이제 시간과 노력으로 그걸 대체하고 있는 중인데, 뭐 소외라면 그래도 할 걸 좀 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. 근데 제 주변 참모들이 우리 나이 드신, 죄송합니다. 우리 위성락 대사께서 막 코피를 쏟고 다른 사람들 뭐 살이 빠져서 얼굴이 막 헬쓱해지고 이런 걸 보니까 좀 미안하긴 한데, 그러나 제가 가진 생각은 우리 공직자들이 코피 흘리고 피곤해서 힘들어하고 이런 것들만큼 곱하기 5117만 배의 효과가 있다라는 생각으로 우리 참모들에게도 좀 잘 견뎌주라고 부탁하고 있는 중입니다. 아쉬움도 많이 있죠. 시간이 좀 하루가 한 24시간이라 한 30시간만 되면 어떨까 이런 <laughs> 생각을 할 때가 꽤 있습니다. 뭐 잘된, 그래서 지금 좀 뭐라 그럴까, 성과라고 하면 좀 그러긴 한데, 좀 괜찮다 싶은, 잘 돼간다 싶은 점은 눈에 띄는 주식시장이죠. 제가 대통령 선거 당시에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실제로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다. 나라의 시스템이 정상화되는 것만으로도 주식시장은 3,000포인트를 넘어갈 거고, 거기에 적정한 경제정책, 산업정책이 제시되고, 또 예를 들면 한반도의 평화체제가 안정화된다든지, 또는 주식시장이 눈에 보이는 어떤 제도 개선, 뭐 상법 개정 같은 거죠. 그리고 부정경쟁 요소를 확실하게 제거하겠구나, 앞으로는 못하겠구나, 주가 조작이나 뭐 허위공시 뭐 그런 거 말하는 겁니다. 그런 게 되면 저는 지금보다는 훨씬 더 상황이 더 나아질 거라고 확신을 했는데, 어쨌든 정권 교체 자체만으로도 우리 국민들께서 미래에 대해서 약간의 긍정적 전망을 가지게 되고, 그게 또 주식시장에 반영이 돼서 대한민국의 그 자산 가치도 좀 올라가고, 국민들의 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한정되긴 합니다만 우리 국민들의 주머니도 약간은, 지갑은 약간은 두툼해진 것 같아서 참 다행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